오늘 소개할 매물은 서울특별시 노원구 인덕대학교 앞 다중주택 매물입니다. 이종 일반 주거지역으로 대학교 정문까지는 도보 약 오 분, 지하철역까지는 도보 약 삼 분에서 오 분 정도 거리입니다. 대지 면적은 약 오십일 평, 지하 일 층, 지상 삼 층 규모로 투룸 여섯 개와 원룸 다섯 개 운영 중입니다. 현재 임차 현황은 다음과 같습니다. 투룸은 각각 보증금 이천만 원, 월세 육십만 원, 관리비 오만 원. 원룸은 각각 보증금 오백만 원, 월세 삼십오만 원, 관리비 삼만 원으로 총 보증금은 일억 사천오백만 원, 임대료는 관리비 포함 오백팔십만 원이 나오고 있습니다. 수익률 약 오 퍼센트로 공실 걱정 없이 운영할 수 있는 좋은 투자 매물입니다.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투자 매물 상담 등 궁금한 사항은 나와 있는 연락처로 전화, 문자, 카톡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